뭐 마틴 로이드 존스라든가 존 파이퍼라든가 그리고 팀켈러 뭐 이런 빡빡이들 좀 설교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빡빡이들이 교회 개척을 잘한다. 바울이 교회 개척 왕 아닙니까? 빡빡이로서. 그래서 팀켈러도 뉴욕 맨해튼 시티에서 빡빡이로서 교회 개척을 딱 성공한 거죠.
네. 빡빡이들이 설교는 잘하더라. 빡빡이들이 교회 개척은 잘하더라. 안녕하십니까. 고전하는 홍목의 고전.
네, 홍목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 다룰 책은 팀 켈러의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하여입니다. 근데 저자가 팀 켈러가 아니고 맷 스메서스트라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두란노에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처음 보는 저자죠.
네.
이 책 이전에도 하나님의 사람 팀 켈러라는 요 콜린 핸슨의 책이 나왔는데, 이 콜린 핸슨과 그리고 맷 스메서스트가 팀 켈러랑 동역한 사람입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콜린 핸슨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사람 팀 켈러라고 해서 팀 켈러의 평전, 팀 켈러가 태어나서 어떻게 결혼했고 어떤 대학에 갔고 어떤 식으로 아이유에프나 이런 데서 영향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자라왔고 어떻게 교회를 개척했는지, 그러니까 팀 켈러의 전체 인생 서사를 이제 그려놓은 책이라면, 이 책은 기본적으로 팀 켈러는 어떤 메시지를 말했는가, 팀 켈러의 메시지에 대한 어떤 정, 정리된 그런 네.
음흠. 네. 음흠. 네. 음흠.
요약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하나는 어, 팀 켈러라는 사람을 소개하는 책이고, 또 하나는 팀 켈러의 생각, 팀 켈러의 사상과 설교의 메시지들을 다루는 책이군요. 먼저 그러면 우리 어쨌든 책 제목 맨 처음에 나오는 팀 켈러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팀 켈러를 기본적으로 그 우리 고전님 다니는 학교에서는 굉장히 좋아하죠.
아, 굉장히 좋아하죠. 설교학 시간에도 등장을 하고 또 목회학 시간에도 등장을 하고 또 많은 학생들이 팀 켈러의 책을 좀 마르고 닳도록 보는 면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그 저희 교단의 신학 디엔에이와 직접적으로 좀 연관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현장 목회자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목회 현장의 시적절함이 좀 녹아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개혁주의 진영에서 신학이라고 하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는가?
네. 음. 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래서 복음은 무엇인가?
음. 네.
라고 굉장히 본질적이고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심플하게 질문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소위 현대 세계에서 신학이라고 하면 굉장히 고도로 집약적이고 어, 굉장히 전문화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
네. 음.
예컨대 에, 뭐 갈라디아서 연구를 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복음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이게 아닙니다.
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일 세기 당시에 뭐라고 말했을까? 그리고 뭐라고 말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그리스 로마 문헌을 봐야 되는데, 이 바울이 사용했던 단어와 유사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그리스 로마 문헌 혹은 어, 소위 제이 성경기 문헌을 참조해가지고 하나하나 따박따박 따진 작업입니다.
네. 네.
그 작업의 결과물을 우리가 오늘날 소위 뭐 현대적인 신학 혹은 성서학의 결과물이라고 해요. 근데 그 결과물을 소개할 때 대부분의 잘 모르는 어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 교인들의 반응은 뭐냐면, 그래서 복음이 뭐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질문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개혁주의 입장에서 과연 그게 신학일까?
음.
예, 현대적인 학문인 것도 맞고 그 현대적인 연구 결과 우리가 존중해야 되겠지만 근원적으로 신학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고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 왜 오늘날 신학은 그 작업을 하지 않아?
네. 음. 네. 음.
라는 근원적인 문제의식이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런 개혁주의가 바라보기에 이 팀 켈러는 어, 모범생으로서 하나님은 뭐라, 그리고 복음은 뭐라, 성경은 뭐라 말하는지 오늘날 이 시대 현대 회중들에게 말하고 있다.
모범생. 네.
그리고 뭐 칼빈이나 옛날 어거스틴이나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나은 점은 뭐냐면 현대적인 언어로 번역해서 새롭게 말하고 있다.
세련되게. 네.
그런 점이 좀 뭐 팀 켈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지 않을까? 팀 켈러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덧붙이자면은 어, 교단을 우리가 교회사적으로 미국 기준으로 특히 이야기했을 때 어, 요쪽 계열을 mainline 교단이라고 말하고 또 요쪽 계열은 복음주의 교단, evangelical이라고 부르는데 어, 정말 신학을 하는 것에 대한 관념도 그 이름과 좀 닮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쵸.
여기는 mainline이니까 그 어떤 메인스트림의 가장 최근 어, 트렌드를 따르고 또 그 방법론을 수용하는 것에 가깝다면 이쪽은 어쨌든 복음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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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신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속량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인간의 응답, 그것이기 때문에 둘 다 관심사가 다른데 어, 그런 점에서 팀 켈러가 해온 작업들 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어, 또 현대적인 어떤 다른 학문들의 도움을 받긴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야기하고 집중하는 것은 이 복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복음으로 반응하게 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 점에서 어, 팀 켈러가 굉장히 모범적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참 어떻게 보면 어렵거든요.
네.
현대 사회에서 성경을, 신학을 연구해 가면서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결과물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학 바깥에서도 이 세상에 대해서 연구하는 어떤 결과물들이 있죠.
음.
근데 그 결과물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어쨌건 옛날 옛날에 어거스틴과 칼빈이 했던 말만 할 거야 라고 하면 의미는 있겠지만 좀 설득력이 떨어지죠.
네.
반면에 현대적인 연구 결과물들을 계속해서 답습하다 보면 길을 잃어버립니다. 음.
어허.
그래서 성경이, 복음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말해야 되는데 어느새 어떤 느낌이냐면 바울이 일 세기 당시에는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음.
마가가 일 세기 당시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에서 그쳐버리는.
네.
그럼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일 세기 이야기만 듣다가 고대 근동의 이야기만 듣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은 그럼 뭐라고 말하는데 우리 교회가 아니면 학당이가 이런 식의 혼란에 빠뜨려 버립니다.
음. 네.
그러면 오늘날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은 사실 둘 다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팀 켈러는 좀 둘 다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흠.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대사회에 대한 인식은 찰스 테일러가 연구한 사회학의 연구 결과물을 굉장히 많이 가져오고요.
네.
제가 모든 책들을 살펴본 건 아니, 아니지만 어, 팀 켈러의 왕의 십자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마가복음 연구의 메타들을 대부분 학습한 이후에 이걸 현대적이고 어떤 회중 친화적인 언어로 굉장히 수려하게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음흠.
그런 의미에서 팀 켈러가 어, 그 어떤 교단을 넘어서 한 명의 지역교회 목회자가 어떻게 설교해야 될지, 어떤 방식으로 신학을 해야 될지 좀 뭐 모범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나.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저희 같은 장신에서는 팀 켈러 같은 사람을 약간 좀 그렇게 좋아하진 않죠.
음흠. 네.
뻔한 이야기만 한다.
음흠.
옛날 이야기만 한다. 이 사람이 참고하고 인용하는 어떤 학자들이나 목사들이 너무 고루하고 옛날 사람들이다 라는 것들이 있지만, 어쨌건 저는 지역교회 목회자로 살아가려고 하, 한다면 좀 팀 켈러가 했던 말에 대해서 좀 경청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음. 네. 음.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좀 팀 켈러를 많이 어, 참조하기도 하고 팀 켈러에 대해서 약간 존중의 마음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네. 팀켈러 안에서는 굉장히 클래식함과 힙함이 동시에 공존을 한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런 거죠. 팀 켈러는 소위 이제 뉴욕 맨하탄 시티에서 목회를 하면서 어, 그렇죠.
세상 힙한 동네죠?
둘 다 가져야 되는 거예요. 힙하지 않으면 여기서 완전히 묻혀버리는 거고, 힙하기만 해서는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클래식함과 힙함을 어떻게 같이 가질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사람이 팀 켈러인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지역교회에서 목사로 살 사람은 좀 팀 켈러를 참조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네. 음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팀 켈러에 대해서 굉장히 인사이트를 많이 받는 부분은 뭐냐면, 팀 켈러가 굉장히 쉽게 메시지를 잘 말하네? 팀 켈러가 현대사회에 필요한 메시지를 잘 말하네? 그러니까 그런 거랑은 좀 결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현대사회에서 이 지역사회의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을 잘 공략하네?
음흠.
그런 느낌으로 약간 팀 켈러를 본단 말이에요.
좀 설교자보다는 교회를 일구어가는 사람으로서의 지금.
그죠? 교회 개척가.
네.
일종의 조직가.
네.
저는 실제로 일 세기 당시에 바울 서신을 읽으면서 바울은 기본적으로 조직가라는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오.
실제 사람들을 규합해서 사람들 가운데 공동체를 만들고 어떤 문화를 영유해야 될지를 만들고 이 문화가 어떻게 그때 당시에 일 세기 그리스 로마 문화와 달라야 될지에 대해 계속해서 말하는 게 어, 진짜 이 바울은 조직가다.
음. 어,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근데 그 조직가의 면모가 제가 볼 때는 팀 켈러에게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음흠.
특히 팀 켈러가 뉴욕 맨하탄 시티에서 이제 교회를 개척해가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저는 인상을 많이 받았는데요.
네.
그게, 어, 이제 콜린 핸슨이 쓴 하나님의 사람 팀 켈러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음. 여기 그냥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에 키티 제노비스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네.
이 키티 제노비스가, 어, 뉴욕 시티에 있었는데 강도가 이십 분 넘게 칼로 찔렀대요.
와.
근데 이십 명 정도 넘는 뉴요커가 구경만 했고 돕기는커녕 신고조차 하지 않았다.
네.
이 여자가 비명을 지르기도 했고 도망가려고 했지만 결국은 아무도 돕지 않았다.
음, 풍문이.
라는 풍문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천십육 년 뉴욕타임즈가 그 풍문이 잘못된 거라고 보도를 했어요.
오,
어떤 이야기냐면 한 용감한 이웃이 달려가서 제노비스를 도왔고 이웃들에게 경찰을 불러달라고 외쳤고 앰뷸런스가 도착할 때까지 그녀를 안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역사적 사실은 이건데 왜 이렇게 풍문이 돌았을까?
네.
심플한 겁니다. 한 여성이 이십 분 넘게 칼에 찔렸다.
음, 네.
뉴욕 중심부에서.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대부분의 그때 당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무도 안 도왔겠네.
아, 뉴욕 그럴 만한 동네지.
어, 본체 만체 했겠네.
네.
다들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리지만 다들 외롭고 연결이 끊겨있고 각자 고독하고 우울한 도시라고 자신이 살고 있던 뉴욕을 정의했던 거죠.
음, 네. 어허.
그러니까 이십 분 동안 강도에게 찔렸다는 말만 듣고 당연히 모른 체 했겠네.
네.
아, 그게 뉴욕이지? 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서 그 풍문이 퍼져나갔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 팀 켈러는 그런 뉴욕에서 팀 켈러가 교회를 개척했다.
오,
그리고 이 팀 켈러가 교회를 개척할 때는 단순히 어떤 비용적인 계산, 아, 뉴욕에서 건물을 빌면 뭐 연 얼마를 줘야 되고 그러면 교인들 얼마 모아야 되고 이런 식의 계산과 접근을 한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물은 겁니다.
네. 네.
뉴욕은 어떤 도시지?
음,
뉴욕에 있는 사람들은 뭐가 필요하지?
음,
뉴욕에 교회가 있다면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될까? 뉴욕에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해야 될까?
음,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을 양성할 수 있는 우리가 교회를 만들자.
네.
그런 교회가 되자. 라는 생각으로 뛰어들어가지고 교회를 일굽니다.
음,
맨하탄 시티에서 리디머 처치를 일구고, 진짜 이 저자 같은 경우에는 리디머 처치가 생기기 전에 그리스도인 숫자와 생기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인 숫자가 확연히 늘어났다는 사실을 보면서 이건 사실 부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음, 오,
맨하탄 처치가 생겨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뉴욕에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척 안 하거나 혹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약간 자신들만의 게토화된 문화에 갇혀버리거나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 맨하탄 시티에 생긴 어, 리디머 처치는 둘 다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그리스도인을 밝히면서 세상에 녹아들면서 이 세상 가운데 삭막한 뉴욕 가운데 이십 분 정도 찔려도 아무도 보지 않았겠지, 아무도 돕지 않았겠지라고 생각했던 그 뉴욕에서 우정을 만들고 서로가 돕고 어떻게 하면 이 세상 가운데 정의를 실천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는 그런 교회, 그리스도인을 지향했고 그런 교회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와.
그 맥락에서 이제 이 책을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책은 어떤 느낌이냐면 뉴욕 맨해튼 시티에 살고 있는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팀 켈러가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집약한 내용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떤 느낌에, 어떤 느낌에서 오늘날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요?
네.
라고 교회 목사님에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음.
너무 설교를 많이 듣기도 하고 너무 많이 훈련을 많이 받기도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정말 유념해야 될 어떤 가치 혹은 생각 혹은 교리, 그리고 우리가 실천해야 될 삶이 무엇인지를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심플하게 물을 때가 있거든요.
네.
저는 엔티란 말이에요. 엠비티아이가.
네.
그런 거 잘 다 못합니다.
<laughs>
그 우리가 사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고, 어, 그렇게 쉬운 게 아니고요.
정리가 안 돼. 네.
우리가 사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고 일 세기 당시 바울은 이랬고 예수님은 이랬고 뭐 이랬는데 우리 같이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밖에 못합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 팀 켈러는 에스티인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여러 가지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모르겠고 뉴욕 맨해튼 시티에서 그리스도인이 찾아와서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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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달란트를 맨해튼 시티에 살고 있는 팀 켈러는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것을 설교로 계속해서 말했던 거예요.
네.
맨해튼 시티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정을, 우정을 나눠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을 사랑하되 일을 통해서 사람들을 섬겨야 됩니다.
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뉴욕 맨해튼 시티에서 정의를 실천해야 됩니다. 근데 이 정의는 단순히 정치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상에서 사람들을 돕는 방식으로 정의를 실천, 실천해야 됩니다. 결혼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됩니까? 등등의 그때 당시에 사람들에게 했던 이야기들을 이 저자가 뚝딱뚝딱 모아가지고 책으로 만든 겁니다.
네. 네.
팀 켈러의 어떤 장점 중에 하나가 현대에 살고 있는 신학자들의 전형적인 문법에 갇히지 않는, 그러면서도 고대의 방식으로 신학을 해나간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네.
어, 한계가 뭐냐면 너무 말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을 위해서 글을 쓰고 이 글을 통해 명료하게 설득해 나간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설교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예를, 예컨대 이제 일과 영성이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일과 영성이라는 이 책은 뭐냐면 뉴욕 맨해튼 시티에서 이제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직장인들에게 우리는 어떤 영성을 가지고 어떻게 일을 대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하는 어떤 설교집이거든요.
네. 설교집.
그럼 내가 어, 맨해튼 시티에 있는 리디머 처치에 다닌다면 몇 주에 걸쳐서 이 설교를 차근차근 들었을 겁니다.
네.
근데 책으로 받아들이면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거잖아요.
네.
근데 팀 켈러는 기본적으로 그런 설교를 지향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 책을 한 오분의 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육분의 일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음.
더군다나 팀 켈러가 쓴 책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럼 팀 켈러가 맨해튼 시티에 살고 있는 뉴욕 거주민들에게, 뉴욕 그리스도인에게 했던 수많은 이야기를 보려면 책 한 삼십 권 사가지고 주야장천 봐야 됩니다.
네. 팀 켈러가 글을 어렵게 쓰는 편은 아니지만 분량에 비해서는 밀도가 낮은 건 사실이죠.
어, 그렇죠.
그거는 설교의 어쩔 수 없는 특성이니까.
그렇죠. 설교의 특성이다 보니 글의 밀도가 낮죠.
네.
근데 이 저자는, 아, 그래요? 제가 줄여드리겠습니다.
네.
챗지피티 거죠. 챗지피티한테 팀 켈러가 했던 거 오분의 일로 줄여줘.
음.
십분의 일로 줄여줘. 어, 그래서 이 책을 보면 좀 흥미로운 게 뭐냐면, 제가 책을 안 읽고 그냥 이 책의 목차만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이거 책 내용 간추린 거 아닐까?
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예컨대 이제 두 번째 챕터가 죄를 파헤치다 라고 해서 약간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가 초반에 나와요.
네.
어? 이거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인데?
음, 우상 관련한 책.
어, 실제로 각주 보니까 그래요.
네.
거의 대부분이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이고, 거기에 기초해서 유사한 말을 했던 팀 켈러의 설교나 뭐 트위터나 이런 걸 인용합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믿음이 일터로 갈 때 누가 봐도 팀 켈러의 일과 영성이죠.
네.
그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팀 켈러가 수없이 많이 했던 설교나 인터뷰를 요약해서 팀 켈러는 일에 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음흠.
그리고 세 가지 삶의 방식. 요거는 유추하기가 사실 어렵긴 했는데 좀 읽어보면 이 탕자 이야기예요.
네.
아, 이거 탕구 하나님 얘기구나.
탕구 하나님. 네.
탕구 하나님 얘기구나. 그러니까 어쨌건 이 팀 켈러가 동역한 이 저자가 볼 때에 팀 켈러가 리디머 처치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에너지를 쏟아서 리디머 처치 교인들에게, 이 맨해튼 시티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들을 여덟 가지 챕터로 구분해서 여덟 가지 챕터의 주제별로 이렇게 요약을 해놓은 겁니다.
음흠.
그 굉장히 흥미로운 게 뭐냐면 각주가 오십 개입니다. 각주가, 네, 각주가 한 챕터당 오십 개입니다.
엄청 많아요, 각주가. 그냥 출처를 많이 적어 놓은 게 아니고 코멘트를 또 세세하게 많이 달아놨어요.
그리고 흥미로운 건 보통 이렇게 각주가 많이 있으면 사실은 글이 잘 안 읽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술술 읽히는 편입니다.
음, 다 각자 다른 곳에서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가공이 굉장히 잘 되어서 여러 책을 요약한 글을 보면 사실 탁탁탁 막히고 끊기는 느낌이 드는데 이 책은 그냥 처음부터 하나의 책이었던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네. 그 디테일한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기본적으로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 목사님들의 전형적인 설교는 뭐냐면 죄인 아니면 의인입니다.
네. 음. 어, 네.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구도가 굉장히 간명하고 설교하기도 좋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런 류의 설교가 실용적이냐, 유효하냐 물으면 애매모호해지는 거예요.
음흠. 네.
예를 들면 그 제가 있었던 교회에서 한 목사님께서 금요기도에 너무 이제 사람들이 안 온 거예요.
네. 음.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잔소리를 하셨어요.
어, 네.
금요기도 안 오면 안 된다고. 금요기도 와서 기도를 사모해야 된다.
어.
근데 그게 끝나고 나서 우리끼리 회의를 했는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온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고.
아, 그러니까.
<laughs> 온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고.
네.
온 사람한테 오히려 격려를 해줘야 되지. 이 사람들이 누군지를 보고 격려를 해줘야지.
음,
안 온 사람한테 해야 될 잔소리를 왜 이 사람들 하면 어떡하냐고. 이런 얘기를 했, 했, 했거든요.
음, 네.
죄인과 의인을 구분하는 설교, 예수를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을 구분하는 설교가 전형적인 그런 케이스입니다.
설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들을 테니까.
어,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설교하는데 계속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고, 예수 믿어야 된다고 이렇게 설교하는 게, 사람들이 설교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 그래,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지.
네.
우리 아빠 예수 안 믿는데 지옥 갈 거야. 내 옆집에 있는 김씨 아저씨 예수 안 믿는데 지옥 갈 거야. 뭐 이렇게 그냥 넘겨버리고 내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네, 나는 가겠지.
어, 내 이야기 아닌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 설교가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팀 켈러는 그 지점을 간파합니다.
음,
어? 단순히 죄인, 의인이 아니라 사실은 죄인이기도 하고 의인이기도 한 약간 애매한 존재가 있는 게 아닐까.
음.
그리고 그 존재가 사실 교회 보니까 있어. 저 김 집사님이 교회 나오는데 아, 예수 안 믿는다고 말하기는 그런데 아, 예수 믿는 게 맞을까?
네.
와, 저 박 집사님도 그런데. 그렇게 보니까 교인들 중에 예컨대 육십, 칠십 퍼센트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
음.
예수를 믿기는 하지만 뭔가 이 사람들 삶에 갱신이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하고 이 사람들이 완전히 새롭게 되는 게 필요할 것 같은 사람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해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그 나머지 삼십 퍼센트도 언제 그렇게 될지 모르는 사람들.
네.
그래서 이제 팀 켈러가 세 번째 챕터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챕터의 제목이 세 가지 삶의 방식인데요.
네.
탕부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첫째 아들 이야기예요.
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첫째 아들 이야기.
음, 나는 왜 뼈, 뼈 빠지게 일만 하고 고기 안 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도망갔다가 이제 돌아온 사람들 이야기니까 약간 감정이입이 좀 덜 되는 측면이 있죠.
네. 음,
아, 우리 아빠 교회 안 다니는데 우리 아빠가 교회에 돌아와야 되는데, 혹은 우리 옆집에 있는 김씨 아저씨가 교회 안 다니는데 교회에 돌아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첫째 이야기의 강조점을 딱 찍고, 우리는 교회 안에 있지만 첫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마음을 모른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데 둘째 아들을 환영하지도 못하고 둘째 아들을 배제하는 그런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과연 우리는 아들이 맞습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설교죠.
네.
교회를 목회하는데 이런 설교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그러니까 팀 켈러가 단순히 메시지가 탁월하다, 아 진짜 어떻게 성경을 이렇게 해석했지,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다.
네. 음,
목회하는 데 있어서, 교회에서 교인들을 설교하는 데 있어서 이 포인트를 내가 공략해야 되겠구나 라는 전략이 분명한 사람이다.
네.
그 제가 이런 팀 켈러의 어떤 인사이트를 진짜 교회 목사의 입장에서, 교회 조직가의 관점에서 아, 정말 배울 게 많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네.
대부분의 어떤 이 챕터들은 어떤 책이 있어요. 뭐 내가 만든 신이라든지 일과 영성이라든지.
네.
근데 단순히 요 챕터는 이 한 권의 책을 요약했다고 좀 보기 힘든 챕터가 있습니다.
어떤,
네 번째 챕터예요. 목적이 있는 우정이라는 책.
어, 우정.
목적이 있는 우정이라는 챕터입니다.
네.
이 챕터는 기본적으로 이 맨하튼 시티가 아까 말했던 이십 분째 칼을 맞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던 풍문이 가득했던 맨하튼 시티 배경에서 이 네 번째 챕터를 읽으면 확 이해가 됩니다.
네. 음.
교회에서 왜 우정을 설교해야 될까요?
그죠. 보통 다 교회 다니면 다 우정 생기기 마련이지 않나?
그리고 뭐 복음에 뭐 이렇게 우정이 나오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친구를 사귀십시오 <laughs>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네. 우정이 왜 교회에서 굳이 다룰 주제지? 보통 뭐 사랑, 자비, 뭐 평화 뭐 그런 거 이야기하지.
어, 그렇죠. 사랑하라. 아, 의미 있죠.
네.
용서하라. 의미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라. 의미 있습니다.
네. 우정?
우정을, 우정을 쌓으십시오.
어, 그거 세상 사람들 다 하고 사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사실 이제 팀 켈러의 장점이 나오는 건데, 팀 켈러는 맨하튼 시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관찰한 겁니다.
네.
우정이 없네.
아,
이십 분 동안 칼에 찔려도 아무도 도움 주지 않는 게 당연한 도시 속에 우리는 살고 있네.
네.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밝히든 밝히지 않든 게토화되어서 외롭게 쓸쓸히 살아가고 있네.
음, 음, 음,
그러면 적어도 맨하튼 시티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설교해야 될 건 뭘까?
네.
우정이다.
음.
그래서 어, 팀 켈러가 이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설교할 때 이런 얘기를 해요. 교회의 정식 일원이 아니라면 당신은 순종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아, 교회 없이 그리스도인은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조금 더 나가면 설교만 듣고 나가는 사람들 여러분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아하.
실제 교회에 소속되십시오.
네.
우정을 나누십시오.
음, 기독교에서 우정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다루십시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성경에서 이걸 명하고 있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에요.
네.
하지만 목사가 볼 때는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음,
적어도 예수님이 이 시대에 살고 있었더라면 우정을 강조했을 것이다.
네. 어,
맨하튼 시티에 살고 있었다면 우정을 강조했을 것이고, 우정을 기반으로 한 공동체를 만들고 함께 네트워킹을 엮어가지고 신앙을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일치한다고 가르쳤을 것이다 라는 판단하는 거예요.
네. 굉장히 목회적인 처방.
어, 그렇죠. 목회적인. 저는 이런 팀 켈러의 면모야말로 우리가 좀 목사의 입장에서 좀 배워야 될 입장이 아닐까.
네.
단순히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넘어서 현대 이, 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를 좀 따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교회는 각 도시 안에 존재하는 대안적 도시여야 되고 각 사회 안에 존재하는 대안적 사회여야 되는데, 이런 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우정을 쌓아나가야 된다.
음, 음.
단순히 교회 와서 설교 듣고 와, 팀켈러 목사님 설교 좋아요 이러고 집에 돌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이 리디머 처치에 소속되어서 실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네트워킹 안에 들어가야 진짜 참된 교인, 참된 그리스도인을 할 수 있다.
네. 음. 네.
여기에서 또 제가 볼 때 팀켈러 목사님의 에스티 성향이 고스란히 나타나는 거예요.
음.
이게 적어도 뉴욕 맨해튼 시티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유효하다.
음.
이렇게 메시지 던져낸다.
네.
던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우정으로 맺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저는 리디머 처치가 단순히 뭐 조직이 크다, 사람이 많이 모였다 이런 걸 떠나서 실제 사람을 네트워킹해서 이 뉴욕 맨해튼 시티 가운데 이 리디머 처치가 어떤 일을 했는지 하나님의 사람 팀 켈러에서 살펴보면 진짜 팀 켈러가 탁월한 조직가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 조직을 가능하게 했던 그 메시지들이 챕터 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읽으면서 와, 진짜 이런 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이건 조직 신학개론 이런 거에서 만나볼 수가 없는 주제인 거예요.
네. 그죠.
만나볼 수가 없는 주제인데 과감하게 도전하고 과감하게 도전했던 그 주제는 적어도 오늘날 이 수도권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굉장히 도전이 될 거다. 그리고 굉장히 insightful 할 거다.
음.
뭐 이런 생각하면서 좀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책 내용을 이때까지 살펴봤는데 어떤 느낌이셨나요? 이 책은?
뭐 저는 개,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이 책은 두 종류의 독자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겠다 싶었어요.
어떤?
하나는 뭐냐면 이 수도권의 각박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진짜 지옥철 같은 데서 막 이렇게 낑겨서 살고 있고 어, 그래서 뭐 실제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한 시간 넘게 출퇴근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고 신앙을 갖고 있지만 신앙과 교회가 어느새 의미를 잃어버린.
네.
예컨대 학생 시절에, 대학생 시절에 굉장히 뜨거웠는데, 어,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굉장히 신앙의 의미가 없고,
내 모교에 있던 형 누나들은 다 어디론가 사라져 있고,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아, 기독교 신앙이 성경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이런 걸 잘 정리한 어떤 그런 메시지를 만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유의미한 책입니다.
네.
그래서 진짜 이 책만 읽어도 아, 적어도 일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잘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네.
말 그대로 도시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메시지가 필요해 라고 주는 일종의 종합 선물 세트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한편으로 뭐냐면 저 같은 교회 조직가의 관점에서 팀 켈러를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insightful한 책입니다.
어, 뭐, 목회자가 됐거나 아니면은 또 소그룹 리더를 하고 있거나,
그러니까 요런 질문을 던지면서 읽는 거예요. 왜 팀 켈러는 요런 메시지를 맨해튼 시티에 있는 리디머 처치에서 전했을까?
음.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단순히 성경에 나와 있어서 전한 게 아니라 팀 켈러는 탁월한 교회 조직가란 말이에요.
네.
탁월한 공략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맨해튼 시티 그리스도인들은 요렇게 요렇게 공략하면 이렇게 탁 넘어지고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라는 어떤 보법을 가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그 가진 사람이 일과 영성에 대해서 혹은 탕부 하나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혹은 우정에 대해서 요렇게 요렇게 설교했다 라는 거를 저 같은 사람이 읽으면서 왜 그렇게 했을까?
음.
어떤 맥락에서 했을까?
음.
어떤 식으로 사람을 설득하려고 했을까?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현대 사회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이상적 모델은 무엇일까? 음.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읽으면 어, 좀 교회를 어떻게 운영해 나, 내가 나가야 되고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에게 어떤 식으로 메시지를 접근하고 설득해야 될지 굉장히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뭐 다른 의미에서 좀 뭐 유의미한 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네. 네, 저는 읽으면서 좀 팀켈러 입문서로서 적합한 면이 있겠다.
네네네.
굉장히 요약이 잘 되어 있고, 아, 이 책을 읽으면은 앞으로 이 주제에 대해 관심이 있는데 이 책을 찾아보면 되겠구나 하는 어떤 명확한 지도가 되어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팀 켈러를 읽어보지 않은 분들은 입문서가 될 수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팀 켈러를 많이 읽어왔고 내 쪽 책꽂이에 많이 꽂혀있다, 그런 분들도 이걸 갖고 계시면은 당장 필요한 내용을 좀 빠르게 살펴보시고, 아, 이 내용은 이 책에 있었지 하면서 꺼내 오셔가지고 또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어, 지금까지 고전한 홍목의 고전, 감사합니다.
네, 홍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